성실함으로 말미암아 밝아지는데 이것은 결국 본성에서 우러난 것이며, 밝아짐으로 성실해지는데 이것은 교육에 의한 것이다. 성실해지면은 곧 밝아지고 밝아지면은 성실해진다. 성실함으로부터 밝아지는 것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본성에서 우러나온 것이며, 밝아짐으로 해서 성실함이 생기는데 이것은 교육에 의한 것인데, 성실하면 밝아지고 밝아지면은 성실인다를 한자로 만나겠습니다. 자성명 이지성, 자명성 위지교, 성즉 명의, 명즉 성의, 자성명.
스스로자 정성성 밝을명.
정성으로 말미암아 밝음이 생기는데 위지성,
이를위 갈지 성품성.
이것은 본성에서 우러나온 것이다. 자명성,
스스로자 밝을명 정성성.
밝음으로 말미암아서 정성이 생기는데 위지교,
이를위 갈지 가르칠교.
이것은 교육에서 나온 것이다. 성즉 명의,
정성성 곧즉 밝을명 어조사의.
정성스러워지면 밝아지게 되고, 명즉 성,
밝을명 곧즉 정성성 어조사의.
밝아지면은 성스러워진다. 성실함이 먼저냐, 밝아진 것이 먼저냐, 성실함이 먼저냐, 깨우친 것이 먼저냐. 그러는데 일단 성실함이 먼저죠. 예를 들면은 여자가 한 23살쯤 시집을 갔는데 시집 가서 어린아이 키우는 법 전혀 모르는데 그때는 어린아이 키우는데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 왜? 온 정성과 사랑을 쏟기 때문에 어린 첫 애기 키우는 데는 별로 지장이 없는 거죠. 근데 둘째쯤 되면은 이게 정성은 조금 모자랐는데 정성은 모자랄지라도 둘째 아이가 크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 왜 우리 첫째 아이 키울 때 둘째 아이 키우는 방법, 키우는 방법을 이미 거기서 알았기 때문이죠. 이게 바로 명이죠. 정성이라는 것은 전혀 모르는 상태에서도 사랑을 쏟으면 모든 일이 잘 되는데 사랑을 쏟다가 또 진행되면은 약간 모자랄 때 뭔가 배워야 되거든요. 그게 바로 명이죠. 정성으로 말미암아서 밝아지게 되는 것이 바로 이게 본성에서 나온 것이고, 밝아짐으로 말미암아 또 정성스러운 마음이 생기는데 이것은 바로 교육에 의한 것이며, 그러므로 성실해진 것은 결국은 밝음이 생기게 되고 또 밝음을 통해서 성실함이 생기게 됩니다. 지금까지 사색명상 668번째 시간이었습니다.